부담스러워요. 많이 먹는 거 지금. 저 안 찍어도 돼. 어, 들어. 제발. 비싼 비싼 척 하는 거지. 비싼 척 해버리기.
밥 드는 거 찍지 말아주세요. 네, 밥 드는 거 찍지. 네. 권명철 코치님 뭐 맨날 보신다. 안 돼, 안 돼. 안 먹는다고.
안녕하세요. 덕주씨 많으세요. 덮밥이야 이거? 덮밥? 덮밥 됐을까? 아 맞아. 저 우리 혁이 혁이 온다고 막 그런 거 이상하게 편집해가지고 보냈는데 그러지 않아요. 좋아요 저. 친구예요 친구. 친구 통화도 했어요. 사이가 완전 좋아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 어지러워. 아 갑자기.
그러죠.
승혜요! 승혜요! 옆으로 드십시오! 싫어. 승혜요! 싫어. 승혜요! 같이 가요. 내가 왜 슬퍼했어? 좋아했는데 친구라니까. 여기 내 친구라고.
안녕하세요, 정재호 코치님. 기장이.
배고파? 그냥 많이 먹어.
아, 따라다녀. 배고프지? 밥 먹어.
아 먹어 먹어. 아이 먹어. 아이, 아 됐습니다.
넣어줘.
찍지 마, 찍지 마, 찍지 마.
아, 그럼 편집해주세요.
다 써먹게?
아니 아니.
뭘 이제 먹어?
아니 후식 먹어.
아, 후식. 잠실 잠실 식단? 네. 오키나와 식단인데 계속 잠실 식단.
여기 왜 식단 안 찍어요?
비싸죠?
정수빈 빨리.
너무 많이 먹었다.